사도행전 16장 15절입니다. 사도행전 16장 15절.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나를 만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. 팀 사역에 있어서 그리스도 누리는 자입니다. 팀 사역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이 사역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입니다. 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전부 전달이 됩니다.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한 시간 정도 얘기하고 나면은 그 사람의 것이 내 것에게 전달이 되고 또 내 것이 그 사람한테 전달됩니다. 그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서로 이렇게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부분이죠. 전도자가 팀 사역을 할 때 이 영적인 사실들이 사명자에게 전달된다는 것을 참 중요하게 생각하고요. 그래서 사역자가 먼저 기도 속에서 사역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시간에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는 그 일에 온전히 이렇게 쓰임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팀 사역에서 1대1 양육을 할 때 이 사람이 이 사람의 그 시간표와 스케줄, 또 이 사람의 주위 환경, 현장을 보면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는데, 사역자가 대상의 그 현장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이 가서 그 현장을 살릴 중요한 그런 시간표 속에서 지금 팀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팀 사역을 할 때 영적인 면, 그 다음에 또 이 삶의 면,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를 누리는 자, 이 팀 사역에서 어떤 사람이 되느냐? 그리스도를 발견한 자가 이 팀 사역을 할 때 그 그리스도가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팀 사역에서 먼저 이 팀 사역자 자신에게 질문을 해야 될 첫 번째가 뭐냐면은, 내가 그리스도를 발견했다면은 나는 진정한 기쁨이 있는가? 지금까지는 여러 가지 어떤 기쁨의 어떤 내용들이 있었겠죠. 그런데 그리스도 알고 나서 진정한 감사가 발견이 된 거라. 이게 있는가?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발견을 했으면은 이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이 지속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는가? 나는 정말 감사가 있는가? 기쁨하고 감사하고도 좀 다르지요. 감사는 뭔가 좀 이렇게 깊이 깨달은 거죠. 기쁨은 응답받은, 발견한 이 상태를 말한다면, 감사는 거기에 대해서 깊은 의미를 깨닫고 표현하는 건데, 그리스도를 누리게 되면은 진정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납니다. 그래서 나는 진정한 감사가 있나. 왜냐하면 팀 사역자가 이 전달이 된다니까요. 메시지를 하는데 이 전달이 되는 거라. 세 번째, 나에게 정말 이 그리스도에 대한 베드로 전서 2장 9절에 나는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있는가. 거기는 선전이라고 되어 있죠. 참 좋은 단어죠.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거니까 선전이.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있는가. 그렇다면은 나는 정말 날마다 전도 계획이 있고, 그 다음에 전도 운동이 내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고, 또 나의 어떤 삶의 목적이 정말 이 전도 운동에 대한 그런 분명한 이게 있는지. CVDIP. 내가 정말 언약을 잡았다면은 나의 삶이 작품이 돼야 되겠죠. 어떤 작품이냐? 현장 살리는 그런 작품이 돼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게 있는가? <clears throat> 우리는 다락방 그러면은 누구를 만나서 전도의 어떤 뜻을 두고 많이들 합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다락방은 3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녔고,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, 그 다음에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것을 직접 보고, 그 다음에 그 주님이 이 말씀하신 것을 이 가슴에 담고 모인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신 겁니다. 그래서 나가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, 내가 본 그리스도, 내가 확인했던 그리스도, 그 주님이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. 나는 그 주님을 자랑한다. 그게 이 마가 다락방에 시작된 전도운동입니다. 그래서 이 사역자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이 1대1 양육을 통해서 이 사람이 확립이 되어지면 자연히 일어나는 이제 운동이 다락방 전도운동입니다. 그래서 모여지면 이제 그게 다락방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다락방 전도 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뭐냐면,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한가? 그 질문입니다. 이게 아침마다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로 행복한가? 그 질문이에요. 그 사람이 팀 사역자입니다. 그 사람이 사명자를 제자로 세우는 그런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팀 사역 이 메시지를 지금 몇 주 계속 하는데 중요한 메시지는 그거예요. 나는 정말 그리스도로 행복한가?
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나는 그리스도로 행복한가? 같이 한번 1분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저 가운데, 멸망 가운데, 영원한 운명 가운데 있던 저를 찾아오셔서 저에게 참 생명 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주시고 영원한 소망을 하나님 주셨으며 삶의 이유를 발견케 하신 주님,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이 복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복음으로 하나님 삶을 시작케 하시니 감사합니다. 또 이 복음으로 하나님 교회가 세워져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복음으로 하나님 생애가 인도받는 그런 걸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생명의 복음으로 항상 감사 감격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